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좋은 품종들 여섯 분 준비했습니다. 자, 여섯 분 중에 그 중에 일 번은 무명의 호화입니다. 꽃 확인이 됐었던 그런 개체고요. 자, 무명 호화. 자, 호화인데 이 입에는 이렇게 감중투 그리고 감호, 감중투처럼 무늬가 잎가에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점차 성촉이 되면서 소멸이 되는 그런 개체로 보이고요. 아, 꽃은 호화, 아주 이쁜 호화가 피는 걸로 확인이 됐고요. 촉수가 여섯 촉에 자마가 약 여섯 개 정도가 있습니다. 어, 이 자마까지 다 올라오면은 아주 대주가 될 걸로 기대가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꽃은 뭐 언제든지 달 수 있는 그런 세력이 되겠죠. 자, 여섯 촉에 자마가 약 여섯 개 정도가 있는 무명 호화, 십구에 영 점 구 전후가 나오는 여섯 촉에 자마 여섯 개 있는 무명 호화 일 번이었습니다. 무명 호화 뿌리입니다. 여섯 촉에 자마도 여섯 개가 있는 무명 호화 뿌리입니다. 무명 부변설화입니다. 아, 부변설로 진청에 꽃 좌우 대비가 좋은 그런 명품의 기질이 흐르는 기와 부변설화입니다. 자, 어, 이것도 사진이 없어요. 아쉽게도 사진이 없고요. 어, 소장가 말로 그렇게 전해 들었고요. 다섯 촉에 신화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십사 센티미터에 폭이 약 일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고요. 세력이 좋은 부변설화.
자, 아주 또 매니아층이 상당히 또 있죠. 부변설화 좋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있는데요. 무명이고요. 다섯 촉에 신화가 두 개 있어서 역시 세력이 좋아 언제든지 꽃을 달 수 있을 만한 세력이 됩니다. 자, 무명, 무명의 부변설화 이 번이었습니다. 부변설 뿌리입니다. 다섯 촉에 신화 두 개 있는 부변설 뿌리입니다. 뿌리도 전부 단단한 뿌리들이고요. 신화도 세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자, 홍화입니다. 홍화. 홍화 삼홍. 삼홍은 경남 고성이 산지고 김태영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두터운 육질의 홍화로 서호반성의 입에서 좋은 색화가 나오는 것을 잘 보여주는 그런 품종인데요. 평견피기로 반합배의 봉신과 잘 오른 꽃대와의 조화도 상당히 아름다운 품종으로 여배와 화훼를 같이 즐길 수 있는 인기 품종 삼홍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입에 화려한 서호반성의 홍화반 무늬가 전체적으로 잘 발현이 되어 있고요. 상당히 이쁩니다. 아, 여배도 상당히 이쁜 그런 품종. 삼홍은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십구 센티미터에 폭이 약 일 점 이 전후가 나오고, 전진촉으로는 또 칠 센티미터에 폭이 약 일 점 일 전후가 나옵니다. 무늬 발현이 잘 되어 있는 인기 품종 홍화 삼홍 삼 번이었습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있는 삼홍 뿌리입니다. 자, 명품의 산반화 천상입니다. 천상은 경북 청도가 산지로 김상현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원판의 산반화로 화려한 전면 녹호 산반으로 너무나도 유명한 멋진 품종입니다. 자, 역시 여배와 화훼를 같이 할 수 있는 인기 품종인데요. 어, 전면 산반으로 발현이 잘 되어지면은 가격도 상당히 또 올라가는 그런 품종인데요. 어, 호로 나온 것도 있고 무지로 나온 것도 있고 한데 이렇게 서반으로 발현이 되는 거는 또 극히 드문 예입니다. 자, 서호반처럼 이렇게 무늬가 발현이 되어 있는 그런 개체고요. 아주 독특한 천상입니다. 자, 서호반의 무늬가 들어가 있는 천상, 독특한 개체. 한쪽에 신화가 두 개가 있고요. 이십삼 센티미터의 폭이 약 영 점 구 전후까지 나옵니다. 아주 이쁘게 무늬 발현이 잘 되어 있는 자, 천상. 자, 서호반의 무늬가 들어가 있는 천상이고요. 아주 독특한 개체입니다. 자, 무지나 호, 복륜, 전면 산반, 각종 그런 무늬들이 많이 있는 개체인데 이렇게 서호반의 무늬가 들어있는 건 상당히 드문 개체고요. 자, 천상 사 번입니다. 천상뿌리입니다. 한 촉에 신화두 개 있는 천상뿌리입니다. 무명 녹호입니다. 무늬가 상당히 이쁜 그런 개체고요. 자, 이렇게 일엽도 딱 붙어서 딱 올가져 있습니다. 자, 잘 보시면은 이렇게 잘 오가져서 있고요. 무늬도 자, 전입장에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노코의 무늬도 들어가고, 자, 여기도 노코의 무늬가 들어갔고요. 자, 속립장도 노코의 무늬가 들어가 있고, 이쪽도 노코의 무늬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뒷대 쪽으로는 이렇게 또 감중투, 감중투 뭐 그런 계열로도 무늬도 보여집니다. 자, 아주 화려한 이쁜 무늬를 가지고 있는 무명 녹호고요. 두 촉짜리고 십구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옵니다. 무명 녹호 오 번이었습니다. 녹호뿌리입니다. 두 촉짜리 녹호뿌리입니다. 국민난초 태극선입니다. 아주 최고의 화해품이라 할 수 있죠. 태극선은 전남 나주가 산지고 송기련님께서 명명을 하셨습니다. 중투 복색화의 명품이라 할 수 있는 태극선은 역시 각종 대회에서 수많은 그런 수상 이력이 있는 명품의 중투 복색화 이미 증명이 되어 있는 그런 품종이고요. 자, 아주 화려한 중투 복색화 태극선. 자, 본 태극선은 아담한 사이즈의 이 점 오 촉짜리, 그리고 신화도 하나 있고 십육 센티미터에 폭이 약 영 점 칠 전후가 나옵니다. 자, 아담한 사이즈 천천히 키우면서 꼭 보실 분께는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개체고요. 어, 태극선은 이 점 오 촉에 실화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육 번이었습니다. 태극선 뿌리입니다. 이 점 오 촉에 실화 하나 있는 태극선 뿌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섯 개체를 다 보셨고요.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문자나 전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